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8장 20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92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8장 20절로 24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우리가 모였습니다. 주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위로와 평안을 얻으며 주님 앞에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폭염과 무더위 때문에 우리가 많은 고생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벌레들이 많아서 굉장히 성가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이제는 폭염이 좀 수그러들고 날씨가 조금 덜 무더워지면은 모기떼가 많아질 거라고 나라에서 모기주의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쯤 때가 되면은 저는 몇 년 전에 이제 한 10년도 넘었지만 있었던 일이 하나 생각이 납니다. 부모님께서 여행을 오랫동안 가시게 돼서 저 혼자 교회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와 또 수요 기도회, 금요일 예배 이런 거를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지키는데 교회에 오갈 때마다 사택 문을 열 때마다 파리가 굉장히 많이 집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문제냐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눈이 나쁘기 때문에 파리를 잡지를 못합니다. 제가 파리채를 휘두르면 파리가 내가 너를 잡겠다 할 정도로 파리를 잡는데 도통 소질이 없습니다. 그러니 집에 파리가 들어오면은 저와 파리는 이제 계속되는 전쟁을 하지만 파리가 이기는 그런 일이 반복되는 거죠. 제가 그래서 부모님이 여행을 떠나실 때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파리를 잡을 수가 없는데 교회 가서 예배를 인도해야 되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제가 사택의 문을 열고 닫고 할 때에 파리가 저를 따라 들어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저는 파리와 전쟁을 해서 이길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하긴 했지만 제가 그거를 완전히 믿지는 못했습니다. 파리가 뭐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설마 한 마리도 안 들어오겠나. 어쩔 수가 없지. 만약에 들어오면 벌레 약을 뿌리면서 대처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갈 때는 제가 나름대로 노력을 했습니다. 나가기 전에 약을 쫙 뿌리고 또 들어오기 전에 약을 뿌리고 들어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제가 교회를 오가는 동안에 부모님이 안 계신 동안에 정말로 집에 파리가 한 마리도 들어오지를 않는 겁니다. 처음에는 제가 그냥 어쩌다 오늘은 안 들어왔겠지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틀, 사흘, 나흘 계속 가는데 진짜로 파리가 한 마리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고 소박하게 하지만 대단한 일이죠. 그거를 감사하고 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부모님이 돌아오셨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오셔서 사택문을 딱 여시는 순간에 파리떼가 갑자기 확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파리를 못 잡는 나를 위해, 그것도 제가 딴 거 한 거 아니고 교회를 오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시간 동안 나를 지켜주셨구나 하고 확실하게 깨닫고 굉장히 감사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고센의 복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에도 파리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이 넘게 애굽에서 노예 생활한 것을 이제 불쌍히 여기시고 드디어 출애굽시키실 때가 왔습니다. 그런데 바로는 하나님 두려운 줄을 모르고 고집을 부립니다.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나오는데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일부러 바로의 마음을 악하게 만드셔서 재앙을 내리게 하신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또한 하나님 두려운 줄을 모르고 자기가 왕이라고 자존심을 부렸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딱 거꾸로 뜨리시지는 않았다. 그냥 그대로 두셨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그러셨을까요? 그냥 딱 거꾸로 트셔서 재앙이 없게 하시면 좋았을 것을 왜 굳이 그렇게 내버려 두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집트 사람들이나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나 또한 그 근방의 여러 다른 나라 사람들이나 무엇보다 이제 하나님을 따라 광야로 나서게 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는지를 확실하게 드러내어 보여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애굽을 멸망시키려고 그 재앙들을 보내신 게 아니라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고 정말 나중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기를 바라시면서 그 재앙을 보내셨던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재앙에 이르기까지는 우리가 모르는 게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이 어느 정도는 그 재앙에 노출되도록 놔두셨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처음에 피를 나오게 하고 뭐 개구리가 나오게 하는 것은 이집트의 마술사들, 애굽의 마술사들도 어느 정도 흉내를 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바로는 굉장히 자신만만했습니다. 뭐 이상한 재앙들을 불러일으키는데 우리나라 마술사들도 그렇게 할 수 있다. 그게 뭐 대단하냐? 이렇게 되게 자신만만해 했어요. 그런데 세 번째 재앙, 이 재앙이 나오면서부터는 이제 애굽의 마술사들이 다 손을 듭니다. 아, 이거는 우리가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고 이거를 행하시는 그 하나님은 정말로 대단하신 분입니다. 하고 딱 손을 들었어요. 근데도 바로왕은 계속 자존심을 부리고 고집을 부리면서 자기들에게는 최대 인력이니까 이스라엘 노예들을 풀어주기를 허락을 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게 이 재앙이 지나가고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네 번째 파리 재앙이 시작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가서 이 말을 전하라 라고 하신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부터 네 번째 재앙이 시작이 된다. 무수한 파리떼가 생겨나서 애굽 전역을 뒤덮을 것이다. 우리가 파리라고 여기 번역이 되어 있지만은 정확히 보면은 날개가 있는 모든 곤충떼, 그러니까 우리가 잡기 너무 힘든데 한두 마리도 힘든데 그게 떼거리로 몰려와서 온 마을과 온 집과 모든 그릇들을 다 뒤덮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고 이걸 어떻게 살아야 되나 싶죠. 그렇게 날아다니는 곤충떼, 파리를 시작으로 해서 모든 곤충떼를 이제 애굽 전역을 다 뒤덮게 할 것인데, 근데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땅을 구별하시는 역사를 시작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절대로 파리가 날아다니지 않을 것이다. 파리가 한 마리도 없을 것이다. 그렇다고 애굽의 바로에게 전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날아다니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날아다니는 곤충떼를 딱 막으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땅에는 절대 들어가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백성을 어떻게 따로따로 구별하시는지 보여주겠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특별한 보호하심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고센 땅은 대체 뭐 하는 땅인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죠. 애굽의 국무총리였던 요셉이 창세기 끝부분에서 아버지 야곱을 비롯해서 온 가족들을 다 애굽에 초청을 합니다. 그때 엄청난 가뭄이 들었기 때문에 도저히 가나안 땅에서 살 수가 없었고, 요셉이 바로의 꿈을 잘 해석하고 또 바로가 그때의 바로는 총명해서 요셉을 국무총리로 삼아서 그 가뭄에 대비를 했기 때문에 애굽에는 곡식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셉이 자기 가족들을 다 애굽으로 데려올 때에 우리 가족들은 나중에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땅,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애굽에 섞여 살면서 혼혈 민족이 되면 안 된다라고 요셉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같이 살고 있는 땅이 아니라 아주 비옥하고 좋은 땅이긴 한데 애굽 사람들은 양 키우고 염소 키우고 하는 목축업을 굉장히 싫어했기 때문에 우리는 양 키우고 소 키우고 그러는 그 땅에는 안 가라고 생각하는 비옥하지만 목축업을 하는 고센 땅, 거기다가 가족들을 살게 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랜 세월이 지나가는 동안에 나일강 그 아주 비옥한 토지지만 농사는 안 짓고 목축업을 하는 그 고센 땅에 이스라엘 민족이 살면서 번성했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애굽의 왕조가 바뀌고 현재 출애굽기에 나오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았던 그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원해서 라암셋의 피라미드를 짓고 할 때도, 그럼 라암셋은 어디 있었느냐? 학자들이 추정하기에 고센 지역과 라암셋 그 지역이 거의 비슷한 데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노예 생활을 하던 때도 애굽 전 지역으로 흩어진 게 아니라 고센 땅 거기에 그냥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애굽의 한 지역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파리 재앙 때에 이스라엘 땅, 고센 땅은 딱 구별해서 지켜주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센을 지키시는 게 파리 재앙 때부터 시작이 돼서 그 뒤로도 쭉쭉쭉 나갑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가축이 전염병이 도는데 이스라엘의 가축에는 전혀 전염병이 돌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지나가고 일곱 번째 재앙, 우박 재앙 때도 그때 고센이란 이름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리시는데 우리가 요즘 경험하고 있죠. 비가 어떤 데는 많이 내리는데 바로 옆 동네는 또 비가 안 와요. 그런 특이한 일들을 우리가 지금도 보는데 옛날에는 그걸 우리가 확실히 알지는 못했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있는 고센 땅에는 전혀 우박이 내리지 않고 애굽에만 우박이 내려서 모든 농작물이 망하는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러시는 이유는 바로에게 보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신다는 것. 그러니까 네가 더 이상 고집 부리지 말고 백성을 보내주고 더 좋은 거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계속 신호를 보내주셨던 거죠. 그럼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노예 생활을 오래 하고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내버려 두시나 하고 울부짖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처음부터 모세를 잘 따랐냐? 아니었어요. 너 때문에 우리가 더 힘들게 되었다. 모세를 원망하고 또 처음 재앙이 시작될 때도 어느 정도 같이 당하고 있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이 없고 불평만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파리 재앙을 시작으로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고센 땅을 구별하기 시작하시니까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진짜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우리 조상들이 섬기던 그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게 하시기 위해 힘써 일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파리 재앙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보호를 받는 것. 파리는 굉장히 더러운 것이잖아요. 모든 더러운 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뒤에 이어지는 가축 전염병과 우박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가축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고센 땅을 지켜주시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모든 날벼락과 모든 위험으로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는 어떻습니까? 메뚜기 재앙이 왔는데 메뚜기도 날개가 있잖아요. 성경엔 따로 언급이 없지만 아마 고센 땅에는 그냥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메뚜기가 저쪽 애굽 지역에만 갔던 것 같고, 이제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이 왔을 때에 사흘간 흑암이 계속 됐거든요. 그런데 애굽의 온 지역은 깜깜해서 일어나서 사람을 볼 수도 없고 더듬어야 되는 분간할 수 없는 흑암이 있었으나 성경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있는 땅에는 밝은 빛이 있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았을 거예요. 아, 하나님은 모든 어두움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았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재앙, 모든 장자들이 다 죽어나가는 그 죽음을 경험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의 이 양 옆과 위쪽에 삼면에 발라라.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하나님께서 지나가게 하실 때 그 피를 보고 그냥 건너뛸 것이다. 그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간직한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한 파멸과 죽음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여 하나님 나라로 올리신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신 겁니다. 이것을 다 보고 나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믿지 못하면 솔직히 뭘 믿고 광야로 나가겠어요? <laughs> 아니, 그 하나님을 우리한테 뭘 어떻게 하실 줄 믿고 나가겠어요? 하지만 그걸 어느 정도 봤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그 어떤 특별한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라는 걸 가지고 출애굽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센 땅은 마침 출애굽할 때도 그 나가는 방향에 가장 가까이 있는 땅이라서 나갈 때 금방 나갈 수가 있었대요. 그러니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먼 미래를 위해 준비를 했는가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또 잠깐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이 고센의 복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을 모를 때에는 그냥 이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고생을 하고 똑같은 불행을 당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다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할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구속함을 받은 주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 우리가 비록 발을 딛고 살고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고센의 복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살기는 사는데 애굽 안에 있기는 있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더러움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날벼락 같은 재난으로부터도 어느 정도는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시고 모든 어두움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영원한 죽음과 파멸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잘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래로 인류에게 완벽한 편안함이란 없습니다. 항상 불안하고 항상 답답하고 항상 죄에 시달리고 항상 어렵습니다. 아무리 부유하게 건강하게 잘 살아도 물어보면 다 마음에 답답하고 근심스러운 것이 나름대로 있습니다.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에덴 동산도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완벽하지 않나요? 왜 완벽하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리냐 하면 일단 선악과가 중간에 있었잖아요. 그럼 언제든지 선악과를 따먹고 죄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그 불안정성이 거기에 이미 있었던 거예요. 그뿐인가요? 마귀가 뱀으로 딱 둔갑하고 와서 꼬실 수 있을 만큼 죄의 유혹을 받을 수 있는 그 불안정성이 에덴에는 있었던 겁니다. 마귀가 와서 유혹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으니 그걸 어떻게 완벽하게 평안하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야 할 텐데, 그런데 아니요. 에덴 동산에 가면 우리는 언제나 유혹에 시달릴 수 있고 사단이 어떤 모습으로 와서 우리를 죄에 빠뜨릴지 알 수가 없는 불안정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면 안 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하나님 나라로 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마귀도 없고요. 우리가 죄에 유혹당할 일도 절대 없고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없이 우리는 생명나무 과실만 따먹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것을 슬퍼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벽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주시고 거기 들어갈 시민권을 주셨다라는 사실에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아직은 우리가 거기 못 들어갔잖아요. 그러므로 길 위에 있어요. 길 위에 있으므로 세상의 온갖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고난당하게 하고 기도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사는데도 여전히 우리는 괴롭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 이별을 감당해야 하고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힘이 들고 건강이 연약해져서 아픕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서 예수님 믿는다고 조롱당하고 무시당하고 힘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에덴 동산에서는 쫓겨났고 아직 하나님 나라에는 우리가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이 어려운 세상에서, 애굽의 노예 생활 같기도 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면 좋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센의 복을 받아야 우리가 살 수가 있습니다. 같은 세상 속에 있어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는 고센 땅에 거하고 고센의 복을 받으면 우리는 재앙이 온 세상에 있을지라도 주님께로부터 강력한 보호를 받게 됩니다.
파리가 온 세상을 휘젓고 다녀도, 개가 날아다닐 수 있어서 온 데를 자기 마음대로 날아다닐지라도 하나님께서 야, 너 여기 오지 마. 여기 내가 지키는 백성이 사는 땅이야. 얘들이 파리를 못 잡아. 그러니까 너는 들어오면 안 돼. 딱 막아버리시면 파리와 같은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성가신 재앙들은 우리를 어쩌지 못합니다. 우리가 흑암에 너무 어둡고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저는 이 흑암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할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 강력한 빛이 우리를 감싸서 빛이 들어오면 흑암은 물러나가야죠. 어쩌겠어요. 이 깜깜하더라도 우리가 들어와서 불을 탁 켜면 환해지는 것처럼 나의 마음이 어둡고 나의 생활이 어둡고 내가 낙심과 절망이 가득하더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빛이 내 안에 확 비추면 우리는 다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고센의 복입니다. 생명은 어떠한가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점점 파멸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재앙 안 보내셨는데 인간이 스스로 자기 발달하겠다고 노력하다가 기후 변화가 오면서 진짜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하셨는데 우리끼리 뜨겁고 우리끼리 물이 없고 난리가 났죠. 하나님께서 아직 아무것도 안 하셨는데 그렇게 답답한 죽음으로 가고 파멸로밖에 갈 수 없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보혈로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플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보혈로 주신 생명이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소망이 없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뭐가 도움이 되겠어요? 아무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불편하게 불쌍하게 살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단계별로 착착착 진행이 되는 고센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여 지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구별되어 복 받는다는 것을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센의 복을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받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할 때까지는 정말 고센의 복을 받아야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이 너무 어렵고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완벽하게 지켜지고 아무 일도 안 당하는 게 결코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교하게 보호해 주시는 그 보호하심이 너무나 절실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삶 가운데서 우리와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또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이 주시는 고센의 보호와 고센의 생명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지켜줄 수가 있겠습니까? 나 자신도 못 지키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날개 그늘을 쫙 하셔서 이 세상의 뜨거운 폭염으로부터 지키시고 이 세상의 모든 더러움과 모든 어려움과 그리고 날벼락 같은 그 모든 시험과 흑암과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온전하게 보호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럴 때 성령의 엄청난 능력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어쩔 수 없는 문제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을 모든 세상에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고센의 복이 우리에게 내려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물론 아무 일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도 힘겨운 일이 있지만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매 순간 느끼고 감사와 기쁨의 씨앗을 뿌리면서 승리하기를 위하여 마지막에는 아무것도 걱정할 것이 없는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이후로 우리 사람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이 있고 또한 여인들은 여인들의 고통을 겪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다 불러주시기 전까지 우리는 불안하고 우리는 힘이 듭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에덴 동산에서도 우리는 완벽하게 행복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삶을 어찌 하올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센의 복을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주여, 고센의 복으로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파리떼와 같은 이 세상의 모든 더러움으로부터 우리를 정결하게 지켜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가축의 전염병과 그리고 모든 우박과도 같은 날벼락 같은 재앙과 그 어려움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간구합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하면 좋을지 더듬고 있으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그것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점점 죽음에 가까워지고 있다 하더라도 온 세상이 파멸로 달려갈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는 주님의 생명 가운데 있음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세상의 어려움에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지키고 계시며 고센의 복을 주고 계심을 날마다 찬양하며 기뻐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쁨과 감사의 씨앗을 뿌리기를 원합니다. 그 열매를 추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살고 그것을 온전히 느끼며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주께서 우리를 지키심을 우리의 영혼 속에 깊이 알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온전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으로 우리를 살리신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보혈을 흘려 우리를 생명으로 옮기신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늘 보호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그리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늘 붙들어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지금 예배드리는 주의 모든 사랑하는 권속들 위에 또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주님께 고센의 복을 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